이 상태에서 아까 빼졌으니까 안 빼줘도 되고, 이걸 넣는 거는 약간 한 두 시 방향?
음. 네.
두 시 방향으로 이거를 두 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끼워줘요. 그럼 한 열두 시 정도 되거든요.
네.
이거를 최대한 뽑아주시면 되시고 하고 놓고 이제 이거 일 번.
음. 그럼 이게 two shot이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
어.
이거는 투산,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걸 받을 때는 원샷짜리 요거 말을 받았어요.
네.
이건 투샷짜리 용이에요.
네. 이거는 one shot이에요?
이것도 two shot이에요.
이것도 two shot?
네. 이게 아메리, 아메리카노 한 잔은 이제 항상 이렇게 two shot으로 나가고 기본.
아, 처음에는 one shot을 왔다 갔다고? two shot으로 나가고? 네.
뭐 웬만한 카페들은 다 이렇게 나가요. 근데 원샷만 원하거나 원샷 추가하거나 뭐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한 잔을 더 이거를 또 뽑고 그럼 네 개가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아예 뭐 애초부터 이쪽만 나오게 해서 받거나 이렇게 안 하고 이거 요, 이렇게 놓고 받거나 버리게 되는데, 이거를 아까워하시는 분들은 어디 카페는 이거를 모아놨다가 냉동을 해서 뭐 아이스 뭐 슬러시 뭐 이런 식으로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음. 네. 아, 그러면 이거 한쪽은 그냥 음. 음.